할렐루야, 하나님의 HUG 백팔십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꽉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스바냐 선지자는요, 요시야가 통치할 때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유다 왕국의 열여섯 번째 왕인 요시야 왕은요, 선왕들의 친아수르 정책과는 달리 강력한 반아수르 정책을 펴기 시작합니다. 사대주의 정책에서 벗어나서 신본주의 정책을 과감하게 도입하고요, 대대적으로 종교개혁을 단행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자주성을 회복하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시대에 스바냐 선지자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스바냐의 가문에 대해서 어느 선지자보다 자세하게 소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선지자를 소개할 때요, 누구누구 아버지의 아들 이 정도로 소개합니다. 이에 비해서 스바냐를 길게 소개한 것은 스바냐가 명문가 출신의 왕족 가문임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런 스바냐 선지자에게 임한 첫 번째 메시지가 무엇인가? 우상에게 미혹당하여 바알을 섬기던 그 타락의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돌아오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의 길로 나아가게 되면 여호와의 날이 임하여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혼합주의 사상 역시도 함께 경고합니다. 육 절 말씀 보니까요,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을 멸절하리라. 이 말씀은요, 배교를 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지 않는다 하더라도 신앙이 차갑게 식어서 돌처럼 굳어버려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지 않는 자들은 모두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유다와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포한 스바냐는 이제 마침내 주의 심판의 날이 가까이 왔다고 선언합니다. 자, 그런데 그들은 모두 이 심판의 날을 자신들의 축제의 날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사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퍼 우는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날이 하나님을 배역해서 떠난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로서 한마디로 표현하면 절망적인 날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런 메시지는 스바냐뿐만이 아니라 아모스를 시작해서요, 이사야, 예레미야, 미가, 요엘 등 수많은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여호와의 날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유다 백성들은 이런 선지자의 메시지가 들리면 배척하고 선지자를 죽이는 일까지 했습니다. 자, 그런데 선지자를 죽인다고 해서 여호와의 날이 오지 않을까요? 여호와의 날, 최후의 심판의 날을 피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숨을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등진 그들이 소유한 금과 은이나 어떤 것도 여호와의 분노의, 분노의 날에 건짐의 도구가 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비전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요, 과학도 눈부시게 발전했지만 동시에 지구의 멸망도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 최후의 심판의 날을 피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역시도 영적인 귀를 열어서 듣고 싶은 소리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듣고 싶은 소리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한 그 음성에 순종할 때에 심판의 날이 구원의 날이 되고 절망의 날이 축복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가요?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이 장에서 스바냐 선지자는요, 유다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날이 임하기 전에 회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정의와 겸손을 구하고 그러다 보면 심판의 날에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사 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기 전에 유다를 둘러싸고 괴롭히던 주변국들을 먼저 심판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 대적들은 차례로 서쪽 블레셋에서 시작해서 동쪽의 모압, 암몬, 남쪽의 구스, 북쪽의 앗수르까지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주변국을 먼저 심판함으로 인해서 자기 백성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삼 장에서는요, 궁극적인 메시지인 심판 중에서도 회개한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남은 자들에게 주어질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게 됩니다. 회개한 자들에게는요, 미래의 영광을 약속하십니다. 또한 여호와의 은혜를 겸손하게 간구하는 남는 자들에게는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항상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을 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라고 하면서 십육 절에는요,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손을 늘어뜨린다라는 것은요, 극한 절망을 의미하는 것이죠. 낙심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이런 심판의 날에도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절망할 필요가 없고요. 결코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의 반응이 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이런 심판의 날에 절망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함으로 인해서 희망을 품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바라보시고 사랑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비전의 가족 여러분, 우리의 기쁨이 하나님이 되시고요. 하나님의 기쁨은 바로 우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항상 기뻐할 수 있고 그 모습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비전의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계신가요? 또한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쁨이 되시나요? 이 시간을 통해서 나의 기쁨은 무엇이고 또 나를 통해서 기뻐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스바냐 일 장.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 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날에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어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제이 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음이라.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스바냐 이 장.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놓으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교만하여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스바냐 삼 장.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그 가운데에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 땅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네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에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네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